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내수뿐 아니라 수출 기업도 심각한 경영난을 겪고 있습니다. 해외 영업에 차질을 빚다 보니 수출길이 막혔다는데 이 때문에 온라인으로 하는 화상 수출 상담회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윤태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온라인 수출 상담회장에 마련된 부스입니다.
명함, 명함을 전달해도 되나요?
건조 과일을 수출하는 한 지역 기업이 베트남 구매자와 수출 상담을 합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만날 수 없다 보니 화상으로 하는 방식입니다.
혹시나 원하시는 제품이 있으면 저희가 테스트 해가지고 견본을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통역사가 업체와 현지 구매자의 입장을 바로바로 전달하면서 접점을 찾아갑니다.
샘플로 구매해가지고 베트남 시장에 테스트하고 테스트 난 다음에 시장 성공이 가능하신다 하면 그때로 대량으로 대량으로 수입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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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 한 박스든 뭐, 어떻게 보면 한 개도 상관이 없거든요. 이엠에스나 이런 거 통해서 보내면.
또 다른 부스에서도 수출 상담이 한창입니다.
클린버드 뭐 다른 아모레
코로나십구로 수출길이 막히다 보니 어떻게든 성과를 얻겠다는 절박함이 묻어납니다.
제조도 하고 다른 타사 브랜드, 국내랑 해외 브랜드 제품 유통도 하고 있기 때문에 타사 제품들도 공급이 가능하다는 거.
해외 현지 구매자와 수출 상담을 하기도 하지만 구매자를 찾지 못한 경우에는 현지에 있는 무역 전문가의 조언을 듣기도 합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에, 어디에서 이제 시범 판매를 할 수 있을지. 정식 수입을 하지 않고도 우선은 어, 어, 시험 판매는 가능하겠지만 그 안테나 숍 형태로 어떤 가게에서 판매를 대행할 수 있는지 이제 그걸 우선 일차적으로 알아보는 게.
이날 대구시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 공동으로 마련한 화상 수출 상담회엔 대구 경북에서 쉰 개 기업이 참여했습니다. 대구시는 지난 사월부터 열고 있는 화상 수출 상담회를 통해 여든여덟 개 업체가 백팔십억 원 규모의 수출을 추진 중에 있다며 나름의 성과가 나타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생산하는 제품이 있는 걸 믿으시고 제 얼굴을 보면 믿을 수 있어요.
홍의락 경제부시장이 직접 상담회장을 찾아 해외 바이어에게 기업 제품을 홍보하는 등 수출 기업 지원에 힘을 쏟는 가운데 대구시는 화상 상담회를 지속해 나갈
대한민국 최고의 미의 도시 대구의 제품입니다. 여러분 빠이빠이.
就大家一定要对我们这 个产品一定要多多投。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윤태호입니다.